여기요. 드세요. 유하. 안녕 유튜브 친구들, 나는 비제이느타리. 오늘은 삼겹살을 구워 먹을 거예요. 삼겹살 파리. 자, 된장찌개 먼저 끓이겠습니다. 자, 천천히 수다 떨면서 무를 깎아보겠어요. 무를 썰어가지고 육수에 같이 넣어줄 거거든요. 숑! 무를 소닥소닥 잘 썰어가지고 육수도 같이 내줄 거예요. 무를 사각형으로 잘라주겠어요. 자, 양파! 양파를 잘 썰어보겠어요. 예예. 양파를 네모나게 또 썰어줄게요. 이렇게. 오케이. 호박도 썰어줄게요. 이렇게 말이야, 동그랗게. 숑. 숑. 내가 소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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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뚜, 소뚜껑. 소뚜껑을 사고 싶었는데요. 아무데도 팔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아. 그래서 그냥 불판 사왔어. 나름 느낌만 내려고. 호박은 작게 썰어줄게요. 십자가 모양으로다가 예쁘게 썰어줄게요. 자, 호박도 이렇게 잘 썰어줬고요. 마늘을 썰어볼게요. 마늘 빻아가지고 말이야. 파사이 빻아가지고 다져주겠습니다. 그래서 마늘을 잘게 잘게 다져줄게요. 호호이 호호이. 이렇게 해서 빠빠빠빠. 얘는 정사각형으로다가 썰어주겠습니다. 정사각형으로다가 예쁘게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모나게, 나는 작게 작게 작게. 오케이. 이렇게 썰어주면 돼. 음, 귀엽죠? 자, 이렇게 미리 육수를 끓여놓고 있었죠? 이거를 넣어줄 거야. 다시마. 다시마를 넣어줬어요. 일 분을 기다려줘요. 너는 끓고 있어라. 누나는 버섯을 썰게. 버섯, 버섯, 버섯. 이렇게 해서 버섯도 조금 넣어주려고요. 됐어. 귀엽구나. 빼줘. 멸치들을. 멸치들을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무도 넣어줄게요. 무. 무도 잘 넣어주고요. 된장! 된장찌개 할 거니까 된장을 풀어줄게요. 자, 그래서 된장을 한 숟가락 콕에 퍼가지고 퍼서 우려주세요. 고추장도 한 반 큰술 정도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된장이랑 고추장도 잘 풀어서 넣어주자. 이거 고추장찌개야, 된장찌개야? 아! 대파도 넣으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일단 그러면은 양파도 넣어주고 양파, 호박도 넣어줄게요. 많이. 나 혼자 먹는 거 맞아? 해서 잘라줍시다. 대파도 송송. 대파 송송. 자, 잘 끓여줬죠? 한번 먹어볼까? 맛을 봐봐. 미미. 이거 다진 마늘 넣는 거 맞나? 된장찌개? 몰라, 들어가면 맛있겠지 뭐. 이렇게 잘 끓여줬으면 이제 버섯. 버섯 투하. 보글보글 보글보글 맛있는 된장. 어? 조금만 더 자극적으로 먹겠어. 어허이.
개미야 이게 그 광고하던 고향의 맛이구나.
감칠맛을 더했어요. 이제 대파. 이렇게 해놓고 넣어줬어요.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 이제 두부. 너무 맛있겠다. 기대되잖아. 어우, 셰터. 여기다가 이제 이 뭐야, 이 고춧가루만 넣으면 끝나. 오, 고춧가루 됐어. 맛있겠어, 맛있겠어, 맛있겠어. 된장 고추장 섞어가지고 쌈장을 만들어줄 거예요. 설탕도 넣어주고 해서 쌈장을 잘 만들어줄게. 얘가 끓을 동안 쌈장 잘 만들었어. 짜잔. 국자로 떠라. 예. 음, 맛있겠잖아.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오케이. 다 만들었어요. 와! 불판 준비됐어요. 느낌 있죠? 버섯, 맛있는 쌈, 오이. 오이도 찍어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 그 다음에 양파. 양파도 구워서 먹을 거야. 그 다음에 파인애플. 제대로 가지고 왔죠? 그 다음에 청양고추 쌈 싸 먹을 거, 소금 담아놓은 거. 오케이. 마늘통도 제가 사왔어요. 이거 봐봐요. 여기 이렇게 올려 먹으려고. 짜잔! 달궈질 때까지 기다려줘. 바바이! 바바이!
맛있겠어, 맛있겠어, 맛있겠어. 신이 나버리는구만, 그냥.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오케이, 됐어. 아, 이때다, 이때다! 이때야! 이때다, 이때다! One, two, three, four, bubble, bubble. 어, 한 입 먹자, 한 입. 여기요. 드세요. 아, 소금에 한번 콕 찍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두 개 넣어서 먹을 거야. 쌈장, 청양고추, 숑, 그치지.
네.
된장찌개. 어우. 아, 아 뜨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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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